자, 이재명 대표 암살 미수 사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터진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죠. 이재명 대표 피습할 때 입었던 셔츠 옷깃에 구멍이 뚜렷했다. 요거는 엊그제 경찰이 사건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도 보여줬던 사진이긴 한데 아주 더 직접적인 사진이 하나 나온 거죠. 일단 이거 한번 보세요. 저게 피로 물든 자국이에요.
아,
근데 저기 칼이 들어간 자국입니다. 오늘 지금도 오늘도 이재명 대표가 나무 젓가락에 찔렸다는 뉴스가, 가짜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다시 한 번 말할게, 니들아. 이재명 대표가 나무 젓가락에 찔렸으면 있잖아. 부산대병원, 서울대병원, 경찰 관계자들을 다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야. 더 이상 이야기 안 할게.
그러니까요. 저도 저렇게 피로 물든 셔츠는 사진은 처음 봤는데 경찰이 왜 굳이 경찰 처음 브리핑할 때 저걸 다 흑백으로 처리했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사진 보니까 확 와닿지 않습니까? 저 셔츠를 나무젓가락으로 저렇게 뚫을 수 있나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런 거라니까요. 얘네들이 그걸로 파리를 했어요. 일찍 미친 애들이 와 그럼 그렇지 이재명이 나무젓가락으로 찔린 자작극이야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거기에 맞춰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내가 틀렸다라는 것을 자기 스스로가 인정을 해야 되잖아요. 안 하잖아요. 끝까지 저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 요거를 부산대병원이 버렸다는 데 핵심이에요. 이렇게 말하자면 이재명 대표가 입었던 저 옷을 그 병원에 가면은 의료 폐기물 수거업체가 따로 있는 거죠. 그걸 가져가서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이 얼마나 수사에 관심이 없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환자 보는 게 제일 우선이에요. 응급실에 환자가 들어오면 환자 보는 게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경우에는 환자 옷부터 다 찢어버립니다. 옷부터 가위로 다 찢어버리고 옷을 다 벗기고 그러면 그 상황에서 환자를 조치하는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옷 같은 거 바닥에 막 다 널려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면 살인사건이 의심된다든지 특정 형사사건이 의심되는 이런 사건 같은 경우 경찰에 나와요. 나와서 유류품 같은 거 있으면 가지고 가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거를 생략하니까 병원에서는 폐기물, 피가 묻어 있으면 의료 폐기물에 해당하거든요. 폐기물로 갖다 버려버린 거예요. 근데 경찰이 도대체 뭘 하고 있었길래 이 지금 중요한 사건에, 이 중대한 사건에서 중요한 피해자의 몸에 있던 중요 증거물을 이렇게 수거를 하지 않고 증거를 확보하지 않을 수 있는가.
아니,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거짓말이 등장하긴 해요.
네.
근데 이제 하나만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부산대 병원이 서울대 병원으로 전원했을 때 부산대 병원 쪽에 반응이 희한했다라고 하는 것 중에 이게 나왔죠. 며칠 전에. 부산대 병원장이 알고 보니까 국민의힘 TF 위원이었다. 그러니까 부산대 병원의 전체적인 메시지가 이재명 대표가 부산 지역을 무시하고 서울로 가버렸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기본적인 근거가 저런 거죠, 지금.
그러니까 저렇게 초동에 대응을 제대로 하지 않았고, 물론 경찰이 왜 수거를 안 해갔느냐 이전에 저는 부산대 병원에서도 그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병원에서도 무조건 저렇게 다 버릴 수 있나요? 저건 범죄 현장에 있었던 중요한 증거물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지금 서열 8위, 7위, 8위 하는 사람이 습격을 당한 건데 그 중요한 증거물을 저렇게 버릴 수 있나는 부분에서부터 저는 놀랍습니다. 일반인 입장에서는 그래요.
예.
뭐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뭐 병원의 조치를 사실 뭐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상황에서. 근데 이런 증거물들이 이게 없어져 버린 거예요. 쉽게 이야기해서 현장에서 물 청소하고 뭐 이런 거 나오고 옷 같은 거 증거물 나오고 뭐 거기에 대해서 아니 범행 장소가 증거가 나왔는데 영상으로 찍혔는데 현행범으로 잡혔는데 추가적인 증거가 뭐가 필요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막 하고 그러거든요.
음.
근데 그거는 법이 집행되는 절차를 전혀 몰라서 그래요. 사실 우리가 이런 사건이 났을 때 이 사람이 공범이 있었는지 정신이 나간 사람인지 뭐 다른 문제가 있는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우리가 의심을 하잖아요. 사실 동영상 같은 경우도 동영상이 나왔고 현장에서 잡혔다 치지만 우리 알고 있잖아요.
음.
가르마 좌우만 바뀌어도 누군지 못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으신 분들이 동영상을 가지고 어떻게 처리를 할지도 알 수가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증거들을 확보를 하는 거고, 그리고 또 그 자리에 현장에 있는 증거들은 상대방이 역으로 공격하는 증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네가 사람을 이러이러한 계획하에 죽였지라고 했을 때 상대방에서는 아니요 우발적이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기 나름의 증거들을 제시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탄핵 증거를 위해서도 당시의 혈흔이라든지 뭐 이런 옷가지 같은 거, 제가 저번 주에 방송할 때 그 이야기 했을 거예요.
음.
칼날이 어떤 각도로 들어갔느냐가 정말로 이 사람이 살인의 고의였는지 과실이었는지 우발적인 사건이었는지 이런 것도 하나하나 다 나온다고.
어.
근데 그래서 옷깃 같은 것도 중요하고 이런 사고가 있을 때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칼 모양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칼 그릇 형태, 이 손잡이를 제거한 칼 같은 경우는 칼에서 피해자 아니 범인의 DNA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그럼 뭐 영상이 조작됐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아니 칼에 네 DNA가 있었다, 피해자의 몸에서 네 DNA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계속되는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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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장과 거기에 대한 탄핵 주장이 오가기 때문에 현장에서 최대한 많은 증거를 확보를 해놓는 거예요.
이 사람이 사람을 공격을 해서 살인의 의도를 가지고 대표님을 공격을 해서 칼로 찔렀다. 이거는 영상으로 봤기 때문에 누구나 알 수 있는데, 이제 나중에 가면 영상이 조작된 거니 아니다, 젓가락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그렇지가 않다. 영상이 조작된 거, 이 사람이 얼굴이 잘 구별이 안 가는 영상이 있었을지 몰라도 사건 현장에서 혈흔에서 DNA가 이 사람이 혈흔도 나왔다. 이런 식으로 객체를 특정하고 그 특정된 객체가 어떻게 사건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오염을 시키려 할 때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그런 증거들이 촘촘하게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게 다 소멸돼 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맥락이요. 왜 어떤 경우에는 의도는 없는데 실수일 수도 있는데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 의도가 보이는 사건인 거예요. 범인과 별개로 이 사건을 축소하려고 했던 그 것 중에 하나가 현장 치워버린 거죠, 지금.
물청소 정말 충격적입니다.
일단 저거는 피를 저렇게 많이 흘렸고요. 데크 밑으로 떨어졌을 피도 있고요.
네.
이재명 대표 옷에도 저렇게 스며들었었던 거잖아요. 이 사건인데 요거를 지금 나무젓가락으로 찔려 자작극이라 이렇게 난리를 쳤었던 거고, 그 다음에 물청소한 것도 마찬가지. 맥락이 다 같다는 거예요, 지금 현실이.
그러니까.
그것도 저 물청소를 경찰이 합니다. 저기 관리사무소 직원이 한 게 아니라 경찰이 직접 하고 있어요.
그럼 누군가의 오더를 받았다는 거죠.
빨리빨리 이거 사건 이걸 축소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어떤 그 지시가 작동을 했다고 보는 거죠, 지금.
축소. 근데 보통은 저런 곳에 접근금지 테이프 붙이고 경찰들 서너 명 서서 저 현장이 훼손되지 않게 보존을 하는 게 상식인데 저걸 하지 않았고, 지금 아니 부산대 병원 같은 경우에는 뭐 정 변호사님 이야기하는 게 충분히 이해는 가지만 부산대 병원이나 경찰이나 솔직히 이거 전부 다 축소되고 폐기되기 바란 거 아닙니까? 이거 폐기 직전에 지금 이 증거물을 찾아가지고 온 거잖아요. 굉장히 어렵게 찾아가지고 온 건데 이거를 다시 부산대 병원에서 헬기 이슈로 다 이렇게 만들어 버렸다. 물타기를 했다는 것 자체에서도 부산대 병원에 대한 분노가 생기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경찰이 거짓말을 한 게 또 드러난 거죠. 저 뭐냐면 병원을 샅샅이 뒤져서 와이셔츠를 확보했다라고 하는 거짓말을 했어요, 오늘 경찰이. 아닙니다. 그게 절대 아니고 민주당의 김지호 당대표 정무부실장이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의료 폐기물 수거업체로 넘어간 거를 계속 전화해가지고 경찰한테 찾아오게끔 만든 건데 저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제 와서 경찰이 이런 거짓말을 할까요? 분명히 기록이 다 남아있는데 저렇게 거짓말을 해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게 지금 경찰이라는 겁니다.
네. 그 상황이 초동 어떤 상황에서 경찰은 이재명 대표의 암살 미수 사건을 축소, 제가 봤을 땐 지금도 어떤 분위기냐면 사건의 중대성에 50분의 1 정도로 축소시켜버린 거예요.
이게 지금 축소의 의도가 드러나는 것 중에 하나죠. 사실 사람이 하는 일이고 왜 VIP 증후군 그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너무 큰 사건이 났을 때 뭐 상황에 실수했을 수도 있어요. 실수하면 실수했다는 건 저는 인정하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동영상이 확보가 돼 있었기 때문에 증거를 추가로 뭐 확보할 생각을 못했다, 죄송하다, 저희가 생각이 짧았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데, 명명백백한 사실, 지금 병원에서 나오지 않았다는 것도 모두들 알고 있고 어디에서 나왔는지까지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에 이 병원을 뒤져가지고 뭐 증거를 확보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이 메시지는요, 첫째는 사실이 아니라는 점에서도 문제인데, 이게 두 번째 가면요, 재판에서 큰 혼란이 옵니다. 이렇게 되면. 왜냐하면 증거물로 나올 거 아니에요. 재판 현장에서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결과가 발생했습니다.
네.
피 묻은 셔츠가 증거물로 나올 거 아니에요. 조금 능력 있는 변호사라면, 아니 그 증거는 진주에서 발견이 됐다고 했는데 경찰 발표에 의하면 증거는 부산대에 있었습니다. 이 증거는 오염된 증거입니다. 이렇게 나와버려요. 쉽게 말해서 증거가 계속 오염되고 있다는 거, 저는 이거 증거인멸로 처벌도 가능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맞아요. 증거 인멸.
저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한동훈 사건이었다면 모든 상황이 다 달라져요.
아.
그때 당시 영상을 초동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질문 참.
지금 저런 상황들이거든요.
이 뭔 일이고?
칼을 저자가 종이 등으로 가리고 나서 칼로 그냥 목을 찔러버린 사건이거든요. 뭐 다 아시겠지만 살해의 의도가 명백한.
지금 저 현장에 있었던 정무부실장이 경찰과 직접 대응해서 저 셔츠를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저분이 지금 저 현장에서 본 것 때문에
예, 여기 지금 대양전망대인데요.
소리 끄셔도 돼요.
네.
이게 이재명 대표님 지금.
그 PTSD까지 겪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 현장에 있었던 분들은 다 지금 그런 걸 겪고 있습니다.
자, 그만 보여주시고요. 저거 못 본다는 분들 꽤 많습니다. 한번 보고 놀래가지고.
저도 못 봅니다.
저도.
저도.
근데 이런 상황에서 오늘까지 모 매체에서는 저게 전문의를 대동해가지고 그 언급을 인용을 하면서 깎은 나무젓가락이란 이야기를 오늘 또 다른 매체에서 기사화를 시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놈들은요, 우리 기분 같아서는 싹 잡아다가 감옥에 쳐넣어야 돼요.
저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분명히 어디선가에 오더가 떨어지고 집단적으로 시스템적으로 이거를 축소시키려는 움직임이 분명히 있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면 민주당에서 또 이거를 가지고 이슈화시키려고 한다라고 언론이 또 때리는 겁니다. 이거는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다른 이야기로 한번 가볼게요. 같은 맥락이긴 한데, 김진성이요. 2023년 2월 27일 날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부결된 날이거든요. 2월 말이에요. 28일이면 뭐 끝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때 이상하게 그 부결된 상황이 있었잖아요. 기권 이런 게 많아가지고 무효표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결국 이재명 대표를 구속을 못 시켜요, 저쪽이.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있다가 이자가 민주당에 입당한 거예요.
아.
흐름 맥락은 뭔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재명을 감옥에 못 잡아넣으니까 내가 죽이겠다고 들어가는 건데 이건 내가 죽이겠다인지 아니면 네가 가서 죽여인지는 모르는 거죠.
투입된 것처럼.
약간 소름 끼치는 측면이 있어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결국 이번 수사는 저게 단독범인지 배후인지를 찾아내는 것이 수사의 핵심이란 말이에요.
수사의 핵심이죠. 그리고 누구한테 교사를 받았는지, 그냥 단순 공범인지, AB 수준이었는지, AB가 있었으면 어느 정도 수준에서 AB가 있었는지. 예를 들어서 뭐 극우 유튜버 어떤 뭐 자기네들이 실제로 만나진 않았다 하더라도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SNS라든지 통신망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장소에 있지 않아도 얼마든지 공모를 할 수도 있고 AB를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공범에 관한 조사 아무것도 안 하고 실제로 사고 발생하고, 사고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사고가 아니죠. 이건 고의적인 암살 시도였죠.
음.
암살 시도가 발생하고 24시간도 안 돼서 공범 없다. 아니 어떻게 알아요? 24시간이 안 됐는데. 그러고 나서 증거는 이런 식으로 다 없애버리고.
그래서 당적을 밝히지 못한다는 이유도 지금 민주당에 입당했지만 이전 당적이 국민의힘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경찰이 가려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그 보도도 있었죠. 지금 댓글창에도 올라왔는데 월간조선 30년 구독한 놈이 민주당 입당 전에 이걸 끊었다. 상당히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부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가서 이재명 죽여버려. 그런 놈이 본인일지 누군가 시켰을지는 모르는데 오늘 이야기 핵심은 이제 그쪽으로 한번 가봐야 돼요. 문제는 윤석열이나 한동훈이가 똑같은 상황이었어도 수사를 이딴 식으로 할 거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동훈이 뭐 전국 돌아다니다가 싸돌아다니다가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 지금 검찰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습격한 사람은 현장에서 사살되고요. 그 사람하고 36개월 이내에 문자나 카톡 단 1회 이상이라도 오고 간 사람들 모두 다 압수수색에 들어갔고.
그 사람이 혹시 새날을 봤다면 새날도 압색한다.
그럼요.
그런 정도예요, 애들 지금.
예.
근데 여기서 핵심 몇 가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금의 출처예요. 예를 들면 자금이 출처라는 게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요. 나는 이재명 저 민주당 대표를 내가 죽여야만 쟤네들이 총선 승리하는 걸 막을 수 있어라고 해서 카드 빚을 냈는지 지인한테 빌렸는지 마이너스 통장을 썼는지 실제로 저축해 있던 걸 깨서 그거 했는지 모르지만 그거 포함해가지고 지금 저 사람이요. 여러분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걸어가는데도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본주의 국가는. 그게 무슨 말인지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내 신발이 닳잖아요. 그럼 언젠가는 이 신발은 나중에 갈아 신어야 되잖아요. 새로운 걸로 사야 되잖아요. 그런 정도로. 근데 얘는 아산에 살던 사람이 지금 막 봉화마을부터 시작해서 여러 군데를 계속 다녔지 않습니까? 물론 차를 얻어 탄 경우도 있긴 하지만 먹고 자고 쓰고 하는 그 돈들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경찰 발표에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 사람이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이 사람 자영업 하던 사람이잖아요. 자영업 하던 사람이 자기가 어디 쫓아다니고 저기 쫓아다니고 하면서 돈을 자기가 정말 스스로 벌 수 있었을까요? 이 오랜 준비 기간 동안에 이 사람은 도대체 어디에서 생활비를 얻었는지, 뭐 예를 들어 가족한테 얻었을 수도 있죠. 그럼 가족한테 얻었으면 가족한테 얻었다고 이야기를 하든지, 아니면 정말로 이 사람이 쓴 게 예를 들어서 이 기간 동안에 쓴 게 1,000만 원인데 이 사람이 그 동안의 수입이 뭐 500만 원이었다. 그럼 500만 원 어디서 났냐? 이거 추적해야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추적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니 근데 다른 사건에서는 뭐 자금 출처, 작은 단서만 나와도 경찰은 계속 흘리기 시작했었습니다. 이재명을 공격해서 본인이 얻는 이득이 무엇이냐.
아니 그냥 일반 살인사건 나도 그 살인범이 살인사건 직전에 무슨 게임 했는지까지 나오는 게 대한민국 아닙니까? 게임 많이 해서 사람 죽였다 이렇게 나오는 게 대한민국이고, 동기 같은 거 철저하게 나오고 뭐
맞아요. 그 전날 치킨을 처먹었는지 뭘 처먹었는지까지 하는 게 지금 언론이고 경찰인데.
그렇죠. 그런 것까지 다 나오고, 예. 근데 이런 게 전혀 안 나온다는 것 자체가 그냥 축소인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저 민주당 지지자 아니시고 이찍이신 분들한테 제가 물어볼게요. 지금 민주당 당대표 정치테러 대책위원회 위원들 중에 경찰 출신이 둘 들어가 있잖아요. 황운하 의원하고 유삼영 존경. 이거 오마이뉴스가 인터뷰를 하는 거 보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부산 경찰이 수사한 거에 대해서 이 두 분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수사라고 했냐. 경찰이 밝히지 않은 10가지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 가서 인터뷰를 한번 보시고, 문제는 이런 상황에 범인 신상공개가 안 된 게 바로 미스테리다. 거기에 모든 이 사건의 내막이 다 들어있는 것이다.
겁나게 미스테리죠.
말하자면 이런 사건은 무조건 전 세계적으로 어떤 국가도 신상 공개를 하지 않는 나라는 없다. 글로벌 스탠다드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대한민국 야당 제1야당의 대표고 대한민국 의전설이 7위가 공격을 당해서 사망할 뻔한 사건이에요. 근데 이거는 기존의 어떤 규정이나 규칙이 없었어도 공개가 될 문제입니다. 예를 간단하게 생각해 볼게요. 박정희 총 맞았을 때 김재규라는 거 언론에서 나오는데 얼마나 걸렸을 것 같아요? 바로 나왔어요, 바로. 왜? 그만큼 중대한 사건이고 국민들의 관심을 갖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다 공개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 시행은 안 됐다고 하지만 중요 범죄자 신상 공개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있어요. 1월 24일, 올 1월 24일부터인가 공개가 시행이 될 거예요. 거기에 따르면 그 법률을 참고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살인이나 살인 미수범은 공개하게 돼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국민들의 관심사가 집중이 되고 오로지 공익을 위한 경우에 공개를 하게 돼 있어요. 살인 미수 사건이 어떻게 중대한 사건이 아닐 수가 있으며 그 대상이 제1야당 대표인데 어떻게 중대한 게 아닐 수 있고 국민들의 관심이 니들이 아무리 국민들 관심 딴 데로 돌린다고 한들 국민들의 관심사가 아닐 수가 있냐고요. 1월 24일 날 이 법이 시행되면 그때도 공개 안 하는지 전 지켜볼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핵심을 다 피해갔어요. 지금 CCTV 조사했단 말 없었고요. 그리고 얘네들 뭐냐면 그 김진성이란 자의 하루 이틀 행적만 조사를 했어요. 자금 출처에 대한 어떤 언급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 이건태 변호사가 이번 주 화요일 날 나와서 방송했던 이야기가 딱 그 맥락이거든요, 지금. 왜 신상을 비공개했냐? 쏟아지는 제보를 막기 위해서. 만약에 저 주요 방송사 주요 뉴스에 이 사람 신상이 공개되잖아요? 그러면 경찰에 쏟아지겠죠, 제보가. 이 사람 어디서 봤다. 뭘 사는 걸 봤다. 누구 만나는 걸 봤다. 요거 막기 위해서라는 이야기.
제보가 경찰에 쏟아지는 건 안 두려웠겠죠. 제보가 새날이나
민주당이나.
민주당이나 저기 다스베이더나 이런 데 들어가는 게 두려웠겠죠.
야, 정말 눈이 속이 뻔히 보이는. 그래서 이 사건 아마 미스테리로 남을 가능성이 높고 민주당 주장대로 특검 가야 된다.
네, 특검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건 자체를 덮어버리려고 한 게 다 보이잖아요, 지금 초반부터. 근데 시대가요, 옛날하고 달라가지고 핸드폰이 다 일종의 1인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암살 미수 당하는 장면이 그대로 찍혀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그 대부분의 것들이 하다못해 정치인들 저 유튜브 방송 켰는데 뒤에가 알짱거리고 있던 것까지 사진이 다 나오잖아요.
네.
제보 한번 받아보세요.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게. 그러니까 이 사건은 간단해요. 이건 음모론 아니야. 윤석열 정권에 유리한 내용이었으면 안 밝혔을 리가 없죠.
그렇죠.
윤석열 정권에 불리한 내용이 있다. 그래서 이거를 신상을 비공개했다. 이 사건 자체가 미스테리가 된 거예요, 지금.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번에 보니까요, 저 지방에서 있잖아요. 당진에서 윤석열 지지하는 노인이 윤석열을 비판하는 시민을 폭행해가지고 징역 1년 구형받았습니다. 나라가 미쳐 돌아가는 거죠. 이 맹목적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내가 오죽했으면 뭐 좀 심한 이야기 같습니다만 이찍 여러분 화내지 마십시오. 윤석열 찍는 건 정신병이에요. 잘하는 구석이 있어야 되잖아요. 쥐뿔도 없는 게 종부세 깎아주면 거기에 박수치고 자빠졌는 거 그건 정신병이지 어떻게 정치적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다가 이분 나이가 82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폭력성을 본인과 아무 개인적으로 이득이 얻을 수 없는 집회에 나가서 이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혐오적인 콘텐츠에 너무 노출이 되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당신들의 사돈의 팔천의 누군가의 자식은 이태원에서 돌아가셨을 수 있어요. 대한민국 사회에서. 정신들 차리십시오, 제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헬렌 최님, 지니어스 정이랍니다. <laughs> 지니어스 정이 정봉주가 아니고 정필승. 감사합니다. 헬렌 최님, 마차 is too pretty, pretty. 김영일님, 정변 의사님, 더욱 새로워진 푸라성님, 공기반장 마차님, 아니 반차님, 오늘도 수고하시네요. 날마다 윤석열과 극우 세력들 보는 것도 징어요 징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